저는 필리핀 현지에서 수많은 프리룸 예약과 고객 응대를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 실무자입니다. 단순히 좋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실제 고객들이 겪은 상황과 피드백, 그리고 제 경험까지 더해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 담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 사 대 메이저 카지노 호텔 그 세 번째, 바로 시티 오브 드림즈 마닐라의 프리룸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솔레어 오카다에 이어 시티 오브 드림즈는 어떤 특별한 프리룸 경험을 선사했을지, 그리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함께한 초이스나인 에이전시와의 이야기도 낱낱이 풀어보겠습니다. 시티 오브 드림즈 프리룸 역시 초이스나인이었어요. 마닐라 카지노 프리룸 경험이 벌써 세 번째인데요. 이제는 초이스나인 없이 여행 준비는 상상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이번 시티 오브 드림즈 역시 초이스나인에 문의드렸더니 제 여행 일정에 맞춰 프리룸을 알아봐 주셨어요. 각 호텔마다 분위기와 특색이 다르듯이 프리룸 조건이나 혜택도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초이스나인 담당자분은 이런 차이점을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시티 오브 드림즈의 프리룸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복잡한 예약 절차 없이 한국어로 편하게 모든 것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시티 오브 드림즈의 프리룸은 시티 오브 드림즈는 여러 개의 호텔 브랜드가 모여있는 복합 리조트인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하얏트 시티 오브 드림즈 마닐라의 프리룸을 배정받았습니다. 호텔 로비부터 활기차고 트렌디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체크인 역시 빠르게 진행되었고 객실 문을 열자마자 모던하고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ocean view는 아니었지만 탁 트인 city view가 인상적이었고 룸 자체도 굉장히 넓고 쾌적했습니다. 특히 침구가 너무 편안해서 잠이 솔솔 오더라고요. 업무를 볼 수 있는 넓은 데스크와 편안한 소파도 마련되어 있어서 휴식과 업무를 모두 만족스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욕실도 깨끗하고 필요한 어메니티도 잘 갖춰져 있었고요. 솔레어나 오카다와는 또 다른 젊고 세련된 느낌의 프리룸이었습니다. 다채로운 즐길거리와 프리룸 혜택. 시티 오브 드림즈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카지노는 물론이고 쇼핑몰, 레스토랑, 바, 심지어 드림플레이라는 실내 테마파크까지 호텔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프리룸 고객에게는 역시 개인 호스트 서비스가 제공되어 제가 리조트 내 시설 이용이나 예약 등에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초이스나인 담당자분과 현지 호스트분 모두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었어요. 카지노 내에서도 음료나 간단한 스낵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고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시티 오브 드림즈 내의 다양한 레스토랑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맛있는 현지 음식과 다양한 세계 요리를 저렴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프리룸 숙박뿐만 아니라 리조트 전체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프리룸 일정이 끝나서 공항으로 갈 때는 초이스나인 에이전시가 공항 sending 차량까지 지원해줘서 편하게 안전하게 공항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마닐라 카지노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네 곳의 호텔과 초이스나인 에이전시를 꼭 기억해주세요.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